아, 추운데 왜 아이스크림이 땡기냐?
터키 아이스크림, 터키 아이스크림.
어? 나 터키 아이스크림 안 먹어봤는데. 아저씨, 여기 하나 주세요.
오케이. 자, 이거 받으세요. 왼쪽 오른쪽 사십오 도 위 아래 위 아래 뒤통수. 얼른 접어요. 핫 핫
되게 재밌다.
호잇 호잇 호잇. 자, 이제 가져가요. 또 속아버리고 머리 위로 올려버리고 아름답게 한 바퀴를 돌려버린다. 다시 소바퀴.
아니 진짜 미쳤냐고.
으짜고 한 건데 죽여 달려들지 말자. 계좌로 드릴게. 깊은 갈등 이거 먹고 아름답게 풉시다. 또 속아버리고 머리 위에 아이스크림 세 바퀴를 왕복으로 돌려버린다. 살포시 머가리 촉촉해 못 잡죠.
농락말랩이다. 이랬다가 저랬다가 저쪽 갔다 던졌다가 받았다가 주었다가 다시 뺏고 만족하던 초코처럼 웃음 짓고 마지막에 혓바닥을 울린다. 진정한 뒷받침은 이런 감정이군요. 미끼를 흔들면서 깝죽거린다. 초면인데 아주 훌륭하신 분이다. 웃자고 한 거면 더는 내절하지 말자. 나도 웃어드릴게. 깊은 갈등 이가 먹고 아름답게 풉시다. 또 속여버리고 머리 위에 아이스크림 세 바퀴를 왕복으로 돌려버린다.
살포시 머가리 촉촉해 못 잡죠.
아니 보통 터키 아이스크림 장난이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아요?